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네, 어, 다음은 이제 KG ETS 어제 처음 갖고 온 종목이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오늘 혹시 사셨나요? 아, 이게 물론 제가 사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다른 이유였어요. 뭐 때문에 사지 말라고 했습니까? 맞아요. 저번에 매각 한다고 해놓고, 어? 갑자기 안 해갖고 떡락 나왔었잖아요. 아마 이날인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매각 이슈가 또 이번에 또 아니다 말 나올까봐 사지 말라고 했던 건데 안 샀으면 잘했어요. 안 샀으면. 근데 이게 사실 어제 내가 아, 시간외를 봤어야 되는데 시간외가 구 퍼센트 떡상돼 있었죠. 아, 그러면 사지 말라고 더 그랬을 거예요. 왜냐면 높잖아요. 아, 요즘에 아, 시간외 갭 뛰어갖고 이거 떠튀는 경우들이 많아서 조심하라고 말을 했어야 됐는데, 아무튼 그거는 제가 이제 아, 끝까지 다 봤어야 되니까 말씀 못 드린 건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하고, 근데 뭐 좋게 보자면 이만 오천 원이 어떤 자리인지 이제 보이죠. 이만 오천 원을 처음에 넘으려고 했던 게 유월 말쯤이었을까요? 이때 넘으려고 했는데 밀리고, 그래서 다시 도전했는데 밀리고, 그랬다가 다시 도전해서 뚫었는데 밀리고, 그러나서 이제 오늘 다시 여기까지 왔다가 세게 밀렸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건데, 사실 그러니까 딱 뭐랄까요, round figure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round figure 여기 이만 오천 원이 되게 강한 돌파 자리잖아요. 이 저항이라는 말이죠. 이 저항을 이제 뚫었을 때 좋은 건데, 아무튼 뭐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만약에 안 들어갔다, 아, 잘하셨어요. 안 들어가신 분들은 잘하셨어요. 이만 원 깨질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이만 원 안 깨질 수도 있어요. 맞아요. 위에 물리신 분들 뭐 너무 화내지 않으셔도 돼요. 안 깨질 수도 있고, 근데 그냥 좀 여유롭게 봐도 되니까. 우리가 이 종목을 왜 투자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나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뭐예요? 테마가 좋아요. 그렇죠? 테마가 좋아요. 테마가 왜 좋아요? 무슨 테마인가요? 폐기물이죠. 폐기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의료용 폐기물 계속 나오고 있고, 기타 등등 나오고 있고, 칠월 칠일자로 뭐 이제 뭐 기업들도 뭐 하나씩 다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이래저래 이런 게 있고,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가장 큰 이유들부터 말해보자고요. 영업이익 대박 날 것 같다 이거였죠. 지금 이 네이버에서 우리가 봤을 때 갑자기 컨센서스가 왜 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기억날 거예요. 이때 엄청날 거라고 했었죠. 이 영업이익이 난리 났었잖아요. 이천삼백억 나왔었냐? 왜냐면 지금 분기 실적을 봤을 때 보이시죠? 예. <laughs> 올해 삼월 달에 이 뭐랄까 사 분기 네 개 분기 다 합친 것보다, 그러니까 작년 일 년치의 영업이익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 나왔고, 앞으로도 지금 코로나고 뭐 나발이고 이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오를 확률이 크죠. 영업이익이 클 확률이 크기 때문에 계산해 봤을 때 적정 주가가 얼마였어요? 대충 퍼 육 때렸을 때 삼천구백 원이, 삼만 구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이 하기 때문에 투자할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것도 숨어있는 게 뭐예요? 맞아요. 매각 이슈. 매각 이슈가 있는데 누가 탐내고 있다고요? 에스케이. 에스케이 탐낼만한 이유가 뭐였죠? 맞아요. 경기 시흥에 얘네가 지금 진을 쳐놓고 있죠. KG ETS가. 경기 시흥에 진을 쳐고, 경기 시흥에 KG ETS가 이렇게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였나? 어쨌든 걔네가 여기를 인수함으로써 엄청나게 사업을 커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매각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스케이라는 대기업이기 때문에 투자를 해볼 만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꿈이는 이 흐름이 나왔다고 해서 이 종목에 대한 스탠스가 바뀌었을까요? 아니요. 절대 안 바뀌었습니다. 오늘 안 들어가신 분들은 진짜 잘 하신 거예요. 제가 예상했던 그런 악재가 아닌 다른 뭐 악재라기보다는 이제 여기 돌파 자리에서 밀렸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안 들어갔으면 이제 자, 싸게 잡을 수 있죠. 시간외 단일가를 봤을 때도 크게 밀렸습니다. 세게 밀려있기 때문에 아무튼 기회는 좋아요. 이만 원 깨졌을 때 분명히 모아가면 분명히 크게 먹을 수 있다고 주꿈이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런 거는 장기로 갖고 가도 됩니다, 여러분. 아니면 코로나 끝날 때까지라도. 어쨌든 계속해서 폐기물은 많이 나올 테니까 의료용 폐기물도 많이 나오죠. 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오늘 다행이었던 건 매각에 대한 부정 뉴스가 나오질 않았어요. 기억나시죠? 매각에 대한 부정 뉴스가 나오지 않았고 특별한 뉴스가 나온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를 보진 않을 것이지만 저번에 어땠어요? 저번에는요, 여러분 이날이었을 건데 이 금방 나왔어요. 주말에 나왔죠. 주말에, 심지어 주말에 사실 무근이다 해갖고 푹 떨어졌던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월요일에 나왔나? 아무튼 그러니까 사실 무근이다 하자마자 떨어졌는데 이번에 지금 그런 뉴스가 안 나왔다는 건 일단 좋게 볼 수 있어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오늘 보게 되었을 때 일단 거래량은 어마어마하게 터졌네요. 오늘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터졌고 좋진 않아요. 왜냐면 하락인데 어마어마하게 터진 거니까 좋지는 않습니다만, 수급도 솔직히 좋지는 않습니다만 계속 말씀드리죠. 가능성을 보고 가는 거예요. 어차피 매출 따라갑니다. 에이치엠엠한테도 우리가 맨날 하는 말이 뭡니까? 어차피 주가는 매출을 따라간다. 에이치엠엠 우리가 계속 버티고 있는 이유잖아요. 얘도 그렇게 치면 마찬가지로 따라간다. 그 말이 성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씨씨아이 육십일 선을 갖고 왔는데요. 보시면 이제 얘가 이 매수, 과매수 구간에 올라갔을 때 여기를 이탈하기 전까지를 우리가 타이밍으로 잡고 먹으면 되거든요. 어, 여기서 보시면 대충 이때 사서 언제 나오는 거였겠어요? 이날 나오는 거였겠죠? 이날. 그래서 뭐 그렇게 했으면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먹었겠네요. 그렇다면 지금으로 봤을 때 지금은 이제 이탈을 한 상태죠. 이탈을 했다가 다시 뭐 하려고 그럽니까? 올라가려고 했던 상태죠. 근데 분명한 거는 이게 지금 바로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겁을 많이 먹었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좀 더 약해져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아무튼 우리가 매수 타이밍으로 잡을 만한 자리는 어디겠어요? 예, 이게 다시 올라갔을 때. 하지만 또 아셔야 될 건 뭐예요? 예, 이렇게 짧게 짧게 올라갔다 금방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짧게 올라갔다 금방 내려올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이탈을 하지 않는 한, 제대로 된 이탈을 보이지 않는 한 한번 끌고 가보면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음, 크게 먹을 수 있다고 주꿈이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건 또 좀 다를 수도 있겠구나. 크게 먹지 못했겠네. 여기서 팔았어야 되네. 아무튼 이게 왜냐면 또 폭이 너무 커지면 그만큼 심하다는 거예요, 괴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자리들에서 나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미리 알아두자는 말이죠. 이게 또 백 퍼센트 맞다고 볼 수 없는 게 보면은 여기서도 엄청 컸잖아. 근데 계속 갔어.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뭐 이렇게 보는 게 나쁘지 않다, 주꿈이는 생각이 듭니다. 알에스아이 지수를 보게 되었을 때도 오십 지금 위에 있죠. 오십 위에 있기 때문에 요 위에서 이제 얘가 칠십을 넘어가면 과매수 구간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얘가 어떻게 버티는지, 아니면 얘네 두 개 합치면 더 좋게 나오려나요? 이거 두 개가 같이 과매수 구간에 올라갔다고 생각이 들면 한 이때부터였겠죠. 이때부터였으면 같이 많이 먹었을 수도 있겠네요. 음. 그래서 뭐 과거 때도 보면은 뭐 이때 같이 들어갔죠. 이때 같이 들어갔으니까 이때 잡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근데 얘가 이제 여기서 이탈을 하니까 그건 이때 팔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러니까 이게 참 보조 기판은 그냥 보조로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볼린저 밴드를 보게 되었을 때는 볼린저 밴드 상단 쪽에 왔다가 밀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볼린저 밴드 때문에 밀렸다고 주꿈이는 생각하지 않아요. 단순히 지금 이만 오천 원이 강한 저항 자리입니다. 강한 저항 자리예요. 이거 월봉으로 보게 되었을 때 사실 다 처음 온 자리들이잖아요. 다 처음 온 자리들인데, 아, 뚫은 적이 있었구나. 언제 뚫었지? 아, 이게 이봉을 말하는 거군요. 그러니까 이게 뚫은 게 아니죠. 일봉으로 봤을 때 뚫자마자 밀렸기 때문에 여전히 이 자리는 강한 매, 강한 저항이라고 받아들이면 될 거라고 주꿈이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어, 현재 지금 KG ETS 어차피 장투로 가져갈 종목이라고 주꿈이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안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면 이만 원에서부터 조금 관심을 가져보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밀, 미리 물리신 분들이 있다면 크게는 안 들어갔겠죠. 몰빵만 안 했으면 됐어요. 몰빵만 안 했으면 이만 원 깨질 때 물 좀 타시면서 이만 원 뭐 초반까지만 만드셔도 충분히 기다리다 보면 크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주꿈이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